Well, at least now we know the strategist is home.
조금 sniper 같은 경우는 sniper 특성상 워낙 한 번에 적을 죽이기 힘들기 때문에 이제 좀 소총 build로 중장거리 적을 대체하는 편인데, 그걸 이제 완벽하게 보완해 주죠. 이렇게 치명타만 터지면 one shot one kill이 가능하기 때문에 치명타 60%는 필수입니다. 필수. 이런 식으로.
Keep moving. You're almost there.
오케이. 이 소총 build의 최대 단점은 적은 탄수, 19발이라는 적은 탄수 때문에 재장전을 해서 딜 loss가 생긴다는 단점인데, 그거를 완벽하게 보완해 주는 것이 바로 이 덧걸이입니다. 왜냐면은 적을 못 맞춰서 빗나가면 탄이 다시 되돌아오기 때문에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굉장히 좋은 장점이고, 특히 초보자분들, 맞추기 힘든 초보자분들한테 진짜 좋은 장점이죠. 저런 죽이기 힘든 높은 방어도를 가진 기관포병도 이렇게 손쉽게 처리가 가능합니다. 빨간 몸은 뭐 두 방이면 충분하죠. 네, 안녕하십니까, 코입니다. 올드하는 디비전2. 오늘 제가 알려드릴 build보다는 좀 아이템에 가깝죠. Named 아이템은 덧걸이라는 named 아이템을 좀 알려드릴까 하는데, 초보자분들 그리고 복귀자분들의 소총 build의 시작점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소총 build가 이제 적합한 세트 아이템이 없기 때문에 보통은 6브랜드 세트로 입고 나가게 되는데, 조금 파밍 난이도가 좀 어렵긴 한데 무기만큼은 조금 파밍 난이도를 최대한 낮춘 그런 빌드가 되겠고, 특히 복귀자분들은 덧걸이를 써본 기억이 있기 때문에 다들 공감은 하실 겁니다. 그래서 한번 템을 보자면 이겁니다. 덧걸이. 이게 클래식 M1A의 네임드 아이템인데, 근데 왜 네임드 아이템을 추천하냐 이럴 수 있는데, 획득하기는 어렵지만 획득만 한다면 거의 이제 평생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됩니다. 뭐냐면 우선은 네임드 아이템 같은 경우는 특수효과 고정으로 나오죠. 그리고 주속성 두 개가 고정이죠. 모든 총이든. 그래서 이 부속성 한 가지만 다른 속성으로 나오게 되는데, 이거를 보정을 통해서 바꿔버리면 자기가 평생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그런 네임드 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다크 존 아이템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일반 필드에서도 획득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그런 네임드 아이템이다. 시작점으로. 하지만 이제 나중 가서 이거 쓰시다가 이제 일반 아이템 이런 걸 드셔야겠죠. CQB라든지 M1A 달린 거면 좋습니다. 클래식 M1A 이런 식으로 드셔가지고, 대신에 이걸 드시면은 이제 변수가 두 가지가 되겠죠. 부속성이랑 특수효과가 다른 걸로 나오니까 조금 평생 들고 다닐 템으로 얻기 힘들 텐데, 무튼 네임드 아이템 이거는 획득만 하면은 평생 들고 다닐 수 있다. 왜냐면 이게 이것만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이것만 보정을 통해서 바꿔주면은 나머지는 최적화를 통해서 올리면 되니까요. 그래서 정말 좋은 네임드 아이템이다 라고 할 수 있겠는데, 특수효과가 굉장히 또 좋습니다. 초보자분들을 저격한 그런 특수효과인데, 그냥 초보자분들 중에 소총빌드를 시작하고자 한다면 무조건 이거를 끼도록 하게끔 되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특수효과인데, 탄창 휴대량이 증가합니다. 우선은 클래식 M1A가 한 발 한 발 강한 그런 소총의 특징을 가져서 이제 소총 빌드로 많이 들고 다니는데, 그래서 단점 중 하나가 바로 탄창 휴대량입니다. 이게 원래 기본 총으로 들고 다니면은 보실까요? 한번 바로 이게 이거까지 없으면 10발이거든요. 총 10발입니다. 10발. 그래서 이제 부착물 달면은 15발이 되고, 네임드 이걸 들면은 19발이 됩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엄폐한 상태에서 탄환이 빗나가면은 탄창이 반환됩니다. 그래서 엄폐한 상태에서 적을 쏘면은 19발 모두 적에 꽂혀야 탄창 교환이 가능하다라는 점. 이 클래식 M1A의 단점이 탄창 휴대량이 작아서 10발밖에 안 돼가지고 자꾸 탄창을 교체해야 돼서 이제 딜 로스가 생기는 단점이 있는데, 그거를 완벽하게 보완해주는 그런 특수효과, 뜻밖의 행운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정말 좋은 소총이다. 하지만 이제 그만큼 기존의 일반 아이템에 비해서 일반 아이템이 가질 수 있는 특수효과에 비해서 데미지가 좀 떨어지겠죠. 예, 근데 빗나가면은 이제 좀 에임이 좋지 않은 분들, 이런 분들한테 강추드리는 그런 네임드 아이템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특장점으로 부착물도 여러가지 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보통은 치약 시스템 추천드리는데 이게 좀 탄이 많이 퍼지니까 안정성 챙기셔도 무방합니다. 명중률은 어차피 기니까. 그리고 이런 스킨도 멋있는 거 끼면은 좋겠죠. 이렇게. 네, 그러면 이제 안에 장비 빌드를 알려드리자면 이거는 거의 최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선은 체코 1셋, 모두 치약 치뎀입니다. 그리고 그루포 1셋, 그리고 프로비던스 3셋, 여웨기도 1셋 이런 식으로 챙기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보시면은 제가 지금 네임드 이거 다크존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이거까지는 안 추천드리고 경계 달린 백팩 또는 태연작 달린 백팩도 괜찮습니다. 경계 달린 백팩과 이제 이거 절멸을 이제 안 챙기게 되거든요. 왜냐면 탄 이 스택 쌓기가 힘들어서. 그래서 불꽃 달린 방탄복, 스킬 적에 데미지 주면 무기 데미지 증가는 불꽃 달린 방탄복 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킬로 적에게 데미지 줘야 되니까 드론, 공격 드론이랑 소생하이브 정도 챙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챙기시고, 솔플 같은 경우는 드론이 잘 파괴되지만 파티풀 가면은 드론이 잘 안 죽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격형 드론으로, 아니면 터렛도 괜찮아요. 터렛은 저희 거의 잘 안 터지니까 터렛으로 적에 데미지 주고 불꽃 효과를, 이 불꽃 효과를 항시 유지시켜주는 그런 점도 좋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저격 화기병이죠. 이거를 특수 전문화기로 챙기시면 헬샷 효과도 올라가고 정말 좋은 저격 그리고 스나에 적합한 전문화기니까 이걸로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총 쓰시다가 특수탄 모이면은 이것도 쓰시는 것도 재밌어요. 데미지가 꽤 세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금 저격 그리고 중장거리 적을 교전하는 그런 빌드, 소총 빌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